안녕, 저희는 하엘입니다.
하엘입니다. 저희는 오늘 와인 매너 실습을 하러 식음료 실습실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와인 매너 실습을 하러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한번 누른 다음에 기울여서 돌려보세요. 얘를 움직이지 말아요. 힘도 약간 눌러줘야 돼서. 자, 이제 이렇게 정도 넣으면 여기에 지지대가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살짝 여기다 놓고 이렇게 누르면서 올리세요. 네, 이렇게 올려보세요. 자, 올라왔죠? 얘를 잘 눌러줘야 돼. 자, 올라왔죠? 자, 그러면 한 번 더 지지대를 올려서 여기를 또 한 번 누르고 한 번 더 올려보세요. 이제 잘 올라갈 거야. 성공. 됐죠? 이렇게 따는 거예요. 왼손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어? 시리스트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거 봐, 이거 봐. 까베르네 쇼비뇽 포도 품종이고요. 저희 프랑스에서 만든 와인입니다. 빈티지는 뭐 80, 뭐 16년 뭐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거를 한 다음에 바로 따라드리죠. 저봐, 더 술술 나오잖아. 스톱, 스톱. 그렇지. 됐지? 그래서 옆 사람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맞나요?
조금 따라주신 거 아닌가요?
와인을 짠 이렇게 해주는 것도 하나의 <laughs> 멋처럼. 그래서 이게 멋인 것 같아도 기본적으로 하는 매뉴얼에 가깝죠. 왜? 을 보면은요, 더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어요. 좁은 것은 화이트 와인의
레드와인 같은 경우는 탄닌이 풍부해 떫은 맛이 강하고 산도가 적어 육류와 같은 고기와 함께 먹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한두 번 만지지 말고 차라리 한두 번이라도 따라봐요.
맛있어요. 그대의 눈동자의 셔츠.
와인 하면 라벨
취할란다. 나 그냥 취할게. 따라, 다 따라.
혹시 팁은 안 주시는지.
팁이요?
네.
좀 어렵네.
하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도
안녕.